전기차 화재, 배터리 제조사 미공개 시 소비자 책임은 없나요? 전기차 화재가 발생하고 배터리 제조사가 미공개된 경우 일반적으로 소비자가 직접적인 책임을 부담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법적으로 소비자는 제품의 정상적 사용 및 관리 의무만을 지며 제조사 정보 미공개로 인해 발생한 결함이나 화재에 대해서는 판매자나 제조사 측의 책임을 우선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우선 화재 원인 조사와 증거 확보가 중요하며 보험 청구나 손해배상 소송을 준비할 때 배터리 결함, 설계 결함, 관리 부주의 여부를 전문가 감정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소비자 측은 화재 발생 당시 적절한 사용과 관리가 이루어졌음을 문서화하고 판매자나 제조사에게 구체적 배상 청구를 진행하는 것이 전략적 접근입니다. 이 과정에서 법적 절차, 증거 확보, 전문가 의견서 작성 등 복잡한 사안이 포함되므로 변호사의 조력이 필수적이며 대응 전략과 소송 가능성을 사전에 검토하는 것이 피해 최소화에 중요합니다.